오늘도 콩나물이야? 조, 미안해. 매일 콩나물만 줘서. 아, 엄마, 아니야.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나 콩나물 좋아하거든. 정말 미안해. 괜찮다니까. 우와, 콩나물 맛있다. 조, 그러고 보니 급식비도 못 냈었지? 급식비는 엄마가 선생님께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릴게. 미안해. 나는 조, 28살. 지금부터 할 얘기는 내 초등학교 시절 이야기. 나는 홀어머니 밑에서 컸다. 내가 초등학생 때 아빠가 병으로 돌아가시고 순식간에 가난해졌다. 아니, 원래 가난했던 것 같다. 보험도 들지 못했던 모양이고 형편도 더욱 나빠져서 결국 이렇게 됐다. 엄마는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하셨고 거기다 빚도 있어서 앞이 깜깜했다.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다. 어느 날 방과 후 선생님이 날 부르셨다.
어이, 조.
왜요?
체육복도 못 사냐?
아, 그게...
급식비도 못 냈지? 얼마 전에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거든.
네, 그래서 급식 안 먹고 있어요.
야, 네가 급식을 안 먹으면 안 먹은 대로 내가 다른 선생들 눈치 보인다고.
네.
급식 먹고 그리고 급식비도 내. 체육복도 사오고.
아니, 그게 집에 돈이 없는데요.
아, 너네 엄마 땡전 한 푼 없댔지?
네.
몸이라도 팔면 될 텐데.
네? 몸을 판다뇨?
아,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얘기는 좀 위험했나? 뭐 어쨌든 다른 선생들이 너 좀 어떻게 해보라고 난리라서 귀찮다고. 어떻게든 해봐.
어떻게든.
자, 얼른 집에 가. 아이, 성가셔 죽겠네.
이때 초등학교 2학년이었던 난 몸을 팔라는 말의 의미를 몰랐다. 그 선생님 참 못된 사람이었구나. 그렇게 터벅터벅 집에 가는데
갓파, 갓파, 갓파를 먹으면 리는 튼튼해지지. 와, 조, 안녕.
어, 린. 얘는 린, 내 동급생이다. 얘네 집도 엄마밖에 없어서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다.
리는 있지. 조한테 이거 선물로 줄게.
어, 이건...
급식 시간에 만든 갓파씨야. 오늘 밥이랑 오이 나왔잖아. 김을 집에서 가져왔거든.
필요 없어.
어? 먹어봐. 조랑 같이 먹고 싶어서 만들었는걸.
인정이라도 베푸는 거야?
어? 안주라고? 아, 린 알아. 술집에서 나오는 거. 천국에 간 아빠가 알려줬어.
아니야. 왜 안주는 알면서 인정은 모르는 거야? 됐어. 어쨌든 필요 없다고.
치, 에이.
어, 아, 우와, 뭐.
짠! 가파 충전. 이제 기운이 나지? 미노키 씨가 그랬어. 기운이 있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그건 미노키 형제고 그 말은 이노키 씨가 한 거야. 그래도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먹어봐.
린은 어려운 건 잘 모르지만 가파씨를 먹었으니 기운이 날 거야. 그럼 조, 잘 가.
잠깐만. 린은 나한테 스스럼 없이 다가오곤 했다. 3일 후 나는 또 선생님한테 불려갔다.
어이, 조.
네.
대답은 됐고 체육복이랑 급식비는?
그게...
그래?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그럼 알았다.
네?
어떻게 돼도 난 모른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기 싫으면 내일까지 해결해라.
네. 그렇게 말한들 집에 가서 엄마랑 상의하려고 했는데. 엄마. 조, 미안해. 지금 일거리가 많아서 나중에 얘기하자. 아, 응. 부업을 하는 엄마의 손은 엉망이었고 머리도 산발이었다. 체육복이랑 급식비 얘기는 꺼낼 수도 없었다. 엄마는 늘 나보다 밥도 조금만 드셨고.
야!
어, 왜?
뭐, 왜? 나 6학년 타케거든. 야, 너 우리 아빠네 반 녀석이지?
어, 아빠? 너네 반 담임 선생님은 다케네 아빠거든. 그래서?
뭐, 그래서? 너 우리 아빠 말 귓등으로도 안 듣는다며?
아니야, 듣고 있어.
듣기는 무슨, 급식비도 안 내고 체육복도 안 사온다며?
아니, 나중에 다 할 건데 지금은 돈이 없어서.
어디서 변명이야? 이압!
에이, 하하, 다케 이제 용돈 받을 수 있겠네. 좋겠다.
하하, 그러게.
그만해. 시끄러워. 난 두 사람한테 호되게 얻어맞았다.
이야, 이야, 그만해.
넌 뭐야?
너도 맞을래?
린은 린이야.
린? 모르거든.
야, 저리 비켜.
싫어, 린은 안 비킬 거야.
야, 린, 너는 빠져. 너랑은 상관없잖아.
아니, 상관있어. 조는 니네 친구잖아.
그만둬. 너까지 다친다니까.
아, 귀찮으니까 해치워버리자.
그러자. 하지마. 린은 건드리지 마.
아! 저기 추파카브라다.
어? 추파카브라?
어디? 추파카브라가 여기 있다고?
조, 지금이야.
응.
어라? 이 자식들 어디 갔지?
젠장 놓쳤다. 그리고 나랑 린은 겨우 거기서 도망칠 수 있었다. 위험한 짓 좀 하지 마.
에? 왜 나한테 화내?
우리보다 형이었잖아. 린은 여자인데 위험하게.
조!
뭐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질러?
형아들이든 여자이든 상관없잖아. 린은 그냥 조를 구하고 싶어서 구한 거라고. 상대가 형아들이든 린이 여자이든 조를 구하는 데에는 아무 상관이 없어.
뭐?
아참, 여기.
이게 뭐야?
실은 얼마 전에 들었거든. 조가 체육복 안 샀다고 선생님한테 혼났던 거. 우리 오빠 체육복 줄게.
그럼 너네 형은 어떡해?
괜찮아. 우리 오빠한테는 작아져서 이제 못 입거든.
그게...
괜찮으니까 받아.
정말 괜찮아?
그럼, 조.
왜 그래?
고마워.
어? 갑자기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나는 린에게 체육복을 받았다. 집에 와서 그 체육복을 보고 깨달았다. 거기에는 2학년 2반 스즈모리라고 써 있었다. 어? 우리도 2학년 2반인데? 걔네 형도 2학년 2반이었나? 그런데 린한테 형이 있었던가? 그 다음날 그 이유를 알았다. 어, 린이 없네?
그래, 스즈모리는 이제 안 온다.
네?
그것보다 체육복 가져왔구나. 그 녀석들 덕인가? 또 부탁해볼까? 급식비도 얼른 내. 야, 듣고 있냐?
네. 이건 린의 체육복이었다. 역시 린한테 형은 없었다. 나중에 린네 가족이 야반도주를 했다는 걸 알았다. 빚을 갚지 못해서. 그런데도 나한테 갓파 마키를 만들어줬구나. 이렇게 잘해줬는데 난 고맙다는 말도 못하고. 초등학생 때 나는 고맙다는 말도 못 전하고 린한테 보호만 받았던 게 견딜 수 없이 분했다. 그날 밤 이불 속에서 울었던 게 아직도 기억난다. 그로부터 20년이 흘러 28살이 됐다. 지금쯤 린은 어떻게 지낼까?
어이, 뭘 멍하니 있어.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흐이고, 정신 안 차리면 맛있는 초밥 못 만든다. 네. 그럼 난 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 가게 잘 보고 있어. 나는 지금 초밥을 만들고 있다. 이 길을 선택한 이유? 그건 그때 린이 먹여준 가파마키가 잊혀지지 않았기 때문이지. 그 초밥이 엄청 맛있어서 언젠간 꼭 만들고 싶었다. 그리고 초밥을 만들다 보면 언젠가 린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다. 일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지만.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슬슬 가게 문 닫아야겠네.
저기요, 아직 영업하나요? 가파마키 하나 주문하고 싶은데요.
아, 죄송합니다. 오늘 영업 끝났거든요.
아, 그렇군요.
어, 왠지 되게 힘들어 보이네. 무슨 사정이 있나? 어쩔 수 없지. 뭐라도 만들어줄까?
엄마, 아쉽다. 가파씨 먹고 싶었는데.
미안해. 오늘 우리 하나 생일인데. 가파씨? 어? 이거 설마... 틀림없어. 거기 앉아봐요. 네?
응?
거기 아가씨, 이름이 뭐야?
하나는 하나야.
그래, 하나구나. 하나는 특별히 무한 리필이야.
정말? 신난다.
그래, 내가 쏘는 거야.
고마워요.
아니, 그건 제가 죄송한데. 린, 너도 앉아. 가파마키 배 터지게 먹여줄게. 어, 내 이름을 어떻게... 나 기억 안 나? 조잖아, 조. 어? 조? 얼른 먹어. 배고프잖아. 역시 린이 맞았다. 초밥을 만들면서 나는 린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들었다. 야반도주 후 린은 빚더미 속에서 엄마와 힘겹게 살았다고 했다. 그 후에 취직한 곳에서 타케를 만났는데 타케는 그 회사 사장이었다고 한다. 빚을 갚아주는 대신 결혼하자고 밀어붙여서 결국 승낙했지만 하지마. 하나한테 손대기만 해봐.
빚 갚아준 하늘 같은 남편한테 대들어? 네 주제를 알아라. <laughs> 아들, 좋은 샌드백을 얻었구나.
이렇게 손찌검을 당했다고 한다. 자신을 향한 폭력은 꾹 참았지만 하나한테까지 손을 대자 도망쳤단다. 그런 일이... 그때 가게 문이 다시 열렸다. 야, 타케, 이것 봐. 찾았다.
하하하, 서방님이 데리러 왔다.
이...
이런 곳에 숨어 있었군.
오지마. 그 집으로는 안 돌아가.
하나도 싫어.
아, 잔말 말고 이리 와.
이건 놔.
하나는 할아버지랑 같이 가자꾸나.
싫어.
그 손 못 놔?
아, 한낱 초밥쟁이가 껴들 자리가 아니거든. 넌 입 다물고 초밥이나 만들어. 우리 가족 일엔 신경 끄고.
신경 끄라고. 그럴 순 없지.
뭐라고? 우리 아들은 사장이거든. 너 같은 놈이 어떻게 해볼 상대가 아니라고.
당신은 여전하군.
뭐? 너 누구야?
조거든.
아? 조? 누구지? 아, 그때 걔 아니야? 옛날에 우리가 용돈 받고 때렸던 놈.
아, 그 자식.
아, 그 거지 같던 녀석. 이딴 곳에서 초밥이나 만드는군. 고급 초밥집이라도 그냥 견습생이잖아. 쥐꼬리만한 돈이나 받고 여전히 궁상 맞구만. 불쌍하게도.
아니, 틀렸어.
뭐?
오늘부터 조는 사장이다. 네? 사장이요? 무슨 말씀이세요? 근데 왜 그렇게 얼굴에 상처가...
어찌됐건 방해 말고 꺼져 조. 또 얻어맞고 싶냐?
20년 만에 맞아볼래?
자, 린, 가자.
싫어. 그 손 놓으라고 이 자식아.
아?
와, 진짜 열받네. 탁해. 그냥 해치우자.
그래, 해치워버려.
상관은 없는데 후회해도 모른다.
받아라.
조. 그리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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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어.
엄청 세다.
멋있다.
사실 난 지금 복싱 체육관에 다니고 있다. 그때 린을 지켜주지 못한 게 분해서 강해지고 싶었거든. 그리고 그곳에서 사장님을 만났다. 제자로 받아달라고 부탁했더니 흔쾌히 허락해주셨다. 자, 그럼 뒷일은 나한테 맡기라고. 사장님한테요? 그래, 그 대신에 가게 진짜로 너한테 맡긴다. 사장님은 어쩌시게요? 실은 조, 내 정체는 초밥집 사장이 아니야. 네? 무슨 말씀이세요? 나 야쿠자거든. 내가 실수를 좀 해서 형님한테 도망치고 있어. 무슨 실수요? 자고 있는 형님한테 멘토스 콜라를 부었거든. 왜 그런 짓을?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자가 멘토스 콜라 영상을 부탁했거든.
무슨 말이지? 근데 아까 들키고 말았어. 그 형님한테. 그래도 어떻게 용서해 주셨어. 그런 고로 초밥집을 부탁한다. 넌 이미 나를 뛰어넘었어. 아, 그리고 이거 축의금. 안녕. 응? 축의금? 잠깐만요. 좋아, 가자 이놈들아. 귀여운 제자랑 그 은인한테 몹쓸 짓을 저질렀겠다. 지옥을 보여주지. 아니, 잠깐만. 안 돼.
어딜 데려가려고?
어? 비밀이지롱.
어이, 조, 도와줘, 도와달라고.
내 아빠 아니야. 지옥이나 보고 오시지.
매정한 놈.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자, 한번 구경하고 가세요. 인간 샌드백입니다. 얼마든지 때려도 된답니다.
싫어, 안 된다니까.
제발.
이런 놈들한테 맞았다가는.
Can I kill them? 아, 오케이, 오케이. 브라질어는 잘 모르는데.
영어로 말하고 있잖아. 죽여도 되냐고 물어본 거라고. 아니, 기분 탓이겠지. 기분 탓은 무슨. 살려줘.
브라질의 알라고아스주라는 범죄율이 높은 곳에 사장님과 형님한테 끌려가서 인간 샌드백이 됐다고 한다. 그렇게 번 돈과 전 재산은 린한테 양육비와 위자료로 보내줬다. 사장님 진짜로 야쿠자였구나. 그리고 나는
아빠가 만든 가파씨는 역시 맛있어.
그러게, 정말 맛있다. 타케와 이혼한 린과 결혼해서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다. 그래서 사장님이 축의금을 주신 거구나. 린, 하나, 가파마키 말고 먹고 싶은 거 없어?
없죠. 가파씨가 제일 맛있어. 그치, 엄마?
그치, 하나?
짠, 갓배.
갓대. 그럼 상관없지만.
자, 아빠도.
아니, 난 괜찮아.
치, 에이.
어, 아, 어때? 맛있어. 아, 린, 정말 고마워. 어? 갑자기 뭐야? 그냥 말하고 싶어서. 싱겁기는. 아, 그러고 보니 초등학생 땐 왜 그렇게 날 도와준 거야?
이런 걸 둔감하다고 하는 거지, 엄마.
어, 맞아. 무슨 말이야?
아빠는 둔하다니까. 그치, 엄마?
그치, 하나?
야! 어쨌든 이렇게 나는 행복하게 살고 있다. 엄마의 빚도 전부 갚았고 엄마는 손녀가 생겨서 아주 기뻐하셨다. 전부 린과 하나 사장님 덕분이다. 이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살자. 그리고 고마워라는 말을 매일 전하도록 하자.